하나, 둘, 셋. 같이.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있어! 안녕하세요. Nice to meet you. 여러분 소리 질러! 와! 쩌! 웬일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곳을 또 섭외를 하셨어요. 그간 내가 너무 인기 없어 보였잖아. 안녕. 아, 역시 홍대는 진짜 약간 젊은이의 그 기운들이 가득 차 있다. 우리 오늘 그냥 취미 접고 여기 테라스에서 낮술이나 하시죠?
수빈님 버킷리스트가 뭐예요?
버킷리스트. 안녕하세요. 행복, 행복, 행복. 난 계획이 없는 게 버킷리스트인데. 인생 짧고 굵게 가더라도 행복하게 살자. 내 최종 목표는 호사. 버킷리스트를 얘기를 해야 오늘 취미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맞아요.
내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하는 게 버킷리스트지 않을까요? 춤추고 뭐 이런 거 아니면 막 드럼 치고 둥치고 팍 둥 탁 둥둥 막 들어서. <laughs>
저희 오늘 드럼 배워볼 거예요.
제가 싱어송라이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음악에 관심이 많고 드럼 너무 좋습니다. 그럼 너무 좋지. 드럼 드럼. 아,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혹시 조촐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드럼 치고 있고, 네, 드럼 레슨하고 있는 이윤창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드럼을 배워볼 건데 드럼을 하기 전에 뭐 테스트를 해야 되거나 뭐 그런 것들 좀 있나요?
네. 없습니다. 그냥 치셔도 돼요.
아, 없어요? 뭐 발성 테스트라든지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런 거 없나요?
네, 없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드럼은 그런 게 없구나.
그래서 다른 데 가셔서.
아, 그런 게 없.
<laughs>
아, 선생님 얼마나 그 몸을 잘 쓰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제가 비트박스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제가 비트박스 해드려요.
아니, 잠시만요. 그럼, 아니,
쿵 타치 쿵치 구구구구구구구. 많은 몸치분들도 도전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능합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바로 배워보시죠.
네. 네.
네, 가보시죠.
가볼까요?
네, 예.
작가님 실력을 한번 봐야죠.
작가님 실력을. DJ 프리바커 윤창 드러머가 나왔다. 그가 부를 노래는 달샤벳의 명곡 중에 명곡. 지금 한번 들어보시죠.
Hello, baby.
슈파 두파 지바. 우와! 아, 잠깐만. 어머, 다음에 조커도 있네요. 어떻게 좀 준비되셨나요?
준비요?
예.
아, 그냥 해드릴게요.
가자 가자. 야야야, 가자 가자 가자. 안 되겠다, 오늘 콘서트다. 이거 원데이 클래스고 나발이고 그냥 가는 거야. 내 앞에서 네가 제일 예쁘게 놓고 터지는 너 Hey Mr. Joker 왜 나를 흔들어 애매한 네 눈빛이.
시간 그려 날 가지고 놀지 마. 왜 한 푼도 안 주는 공연을 이렇게 열심히 하지?
가장 기본적인 8비트 리듬을 연주해 볼 건데, 자, 오른손으로 16번 치면 돼요.
약간 첫박에 이렇게 주는 거 좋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니면 이게 깽가리 그거거든요.
그렇죠.
예, 겐지, 겐지, 깨겐지, 겐, 겐깨, 겐깨, 으깨, 겐지, 겐.
알죠, 네.
제가 또 사물놀이 보였어요.
아, 하나, 둘, 같이.
아이고, 랄랄랄랄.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와, 대박!
그렇죠. 그렇죠.
나 좀 쳐보여!
네? 좀 재능이 있어요.
신빙성이 많이 없으신데, 예.
아니, 근데 이 정도까지는 다 재능이 있어요.
<laughs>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가 추가돼요.
네.
오른발을 밟을 텐데 그걸 8비트 리듬.
네네. 오케이.
네. 하나. 아니죠. 첫 번째 왼손 치면 안 되죠. 하나, 얘랑 같이.
아.
하나, 둘, 셋. 같이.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있어!
둘, 셋. 같이.
아, 가만히 있어!
하나, 아이고.
팍시, 팍시.
여기까지 위에까지는 재능이 있었어요. 네, 이제 여기서는 이제 보는 거죠. 얼마나 재능이 있나. <laughs> 아이고. 그렇죠. 수빈 너무 너무 잘하시는데 숨 쉬셔야 돼요. 예. 숨 쉬고, 네.
선생님, 그러면 이거는 거의 과제가 목적이겠는데요?
네. 아, 이거 할 수 있어요, 오늘.
그래요? 오늘 할 수 있다고요?
5분이면 돼요.
에이, 진짜?
네, 진짜.
해볼게요. 믿고 해볼게요.
네. 따.
아, 왜 드러머분들이 표정이 이렇게 시크한지 알겠다. 내가 시크해. 약간 턱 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써야 좌뇌가 정확하게 뇌를 분리시켜요. 약간 기억력 상승 또는 혹시 치매 예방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우, 훌륭하죠.
5분도 안 걸렸어. 선생님, 이제 뭐 배우면 되죠?
아우. 크러쉬라는 걸.
어떻게 해요?
처음에 이렇게 치고 다시 하이햇으로 연주를 계속하면 돼요.
아, 이거 아닌데. 치치치 아니잖아요.
맞아요.
치치잖아요.
치치?
<laughs>
<laughs> 치치요? 치치는 누구예요?
아, 드럼 재밌네.
너무 잘하셨어요.
아, 정말요?
네.
많이 피곤하신 것 같아요.
저요?
좀 살이 빠지신 것 같은데.
네, 좀 빠진 것 같아요. 네, 기운도 없고 좀.
예.
<laughs> 네.
<laughs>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를 찾아주세요. 기와 살을 싹 빼드립니다.
이제 fill-in이라는 걸 칠 거예요.
아, 나 필링 너무 좋아요. 왜냐면 이게 음악 넘어갈 때 고조되는 느낌이거든.
그렇지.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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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쿵치 딱치치 쿵타.
죄송한데 마이크를 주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입으로 하는 게
입으로는 정말 드러머 못지않게 연주를 하시거든요. 쿵, 치, 따, 치, 쿵, 치, 쿵, 치, 쿵치 따다다.
쿵치 따치 쿵
그렇지.
선생님도 치치 많이 하시는데요?
치치를 하도 안 하셔가지고 제가.
<laughs> 삐졌어요, 저한테 치치.
<laughs> 아니.
Remember 치치. 치치.
치치. 셋, 넷. 들어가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오.
아, 대박, 미쳤다. 드디어 됐어요. 드럼의 신이야! 나에게 기운을! 바로만.
하나, 둘, 시작.
야!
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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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치치, 치치, 치치. 아, 선생님!
네.
와, 진짜 감사해요. 아, 근데 이게 쾌감이 있다.
네. 그렇죠.
약간 가수의 음성, 다른 악기의 음성이 하나하나 다 들리면서 내가 기축이 안 되면 안 될 것 같아서 되게 더 소중하게 다루게 되네.
음악이란. 그렇죠. 오. 네. 맞아요.
나 그냥 오늘 하루 종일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저 갈게요.
<laughs> 아니, 와, 너무 행복하다.
아, 너무 잘하셨어요. <clears throat>
이래서 다 밴드에 열광을 하는구나.
그렇죠. 네. 자, 2절 같은 경우는 1절이랑 똑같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너무 똑같으면 재미없잖아요.
예.
하나만 추가했어요, 요거.
지금도 재밌는데?
아, 그래요? 아, <laughs> 그렇지.
<laughs>
그렇지.
어려운데, 이거? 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
가야 되는.
점점 명상을 하게 되는데 하면서.
네.
아, 왜 스님들이 목탁을 계속 두드리는지 알겠어요.
그것도 약간 영향이 있죠.
생각을 지우게 되는데?
네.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2절 가봅시다.
네.
아이지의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부는
이야.
진짜 약간 위기가 있었는데 노래를 그냥 따라가니까 그냥 뭔가 마인드 컨트롤 되네.
따라가죠. 그렇죠.
나 계속 할래. 한 번 더. 네, 2절이요.
그 2절. 네.
예. <laughs> 지치신 것 같은데?
아니.
기와 살을 싹 빼드립니다. 자, 저 완곡 갈게요.
네.
자, 완곡 갈게요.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예. 이거 저 완곡하면은 그 우리 애플 PD님이 노래 불러줘야 돼요? 아니, 나도 했는데 누가 해줘야지.
완벽하게 성공해야 됩니다.
시작.
너의 그 한마디 말도
어떻게 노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마지막에 하나 안 친 거.
와! 매의 눈이다. 내가 이렇게 하려 했는데 팔이 길어서 안 닿았어요. 그러면 한 번만 더 기회를 줘요. 노래는 안 시킬게요. 립싱크. <laughs> 아니 그럼 우리 선생님하고 같이 미션을 할까? 어떻게 할까? 아 그래도 그러니까 제가 이거 하면 혹시 립싱크 가능하신가요?
저 왜요?
성공하면?
네.
오케이!
약속 너의 모든 것
이번에는 지휘하면서 춤추기로 하나 가시죠.
네.
아, 이 립싱크가 더 나아요?
다 할게요.
아, 오케이. 그러면 립싱크 플러스 지휘하면서 춤추기 갑니다.
지휘하면서 춤추기. 네.
다 끊으시라고 지금 하는데 저는 이렇게 끝낼 수 없어요. 취미 삼다의 MC로서 어설프게 끝내는 거 진짜 싫어. 그냥 여기 카메라 여기다 두시고 <laughs> 다 그냥 퇴근하세요. 그러면 이제 사인 CD, 사진.
네.
나 이번 진짜 찐찐막, 찐막, 찐막. 하, 침착하자.
한마디 말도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성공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애플 PD님이 살짝 갸우뚱하셨는데 그 정도 실력은 제가 그냥 뒤에 월권을 끊어서 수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저희가 대장정을 끝냈습니다.
네.
좀 뭐 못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까지 수업이 최대인가요?
정말 못하시더라도 50분 정도면은 한 곡은 완성할 수 있다.
혹시 2시간은 얼마나 못하는 거죠? 아무튼 제가 오늘 너무 감사드리는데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좀 레슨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원데이 클래스로 진짜 최고고 한 달 클래스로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런 예약을 혹시 저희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원데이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요, 솜씨당에서 이윤창을 치셔도 되고요.
네.
레슨 가능하니 많이 문의해 주시고요.
그럼 혹시 이윤창 선생님 말고 치치쌤 해도 검색이 좀 뜨나요?
네.
취미 삼다. 예, 취미 삼다 MC 수빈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 드럼을 쳐봤는데요. 아, 요즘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으시잖아요. 근데 이 드럼을 치면서 이 타격감을 느끼면서 조금 몸도 푸시고 이 스트레스를 이렇게 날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단점을 뭐 굳이 꼽자면 집에서 하긴 조금 어려움이 있는 거죠. 뭐 그러신 분들은 이미지 메이킹을 해가지고 쿵치 타치치 쿵타치 하면 돼요. 아니면 A4 봉지 그려가지고 여긴 킥, 여기는 스네어, 여기는 하이볼. 아, 하이볼 땡긴가 보다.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내가 못하더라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는 취미입니다.
다섯 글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다섯 글자? 쿵치타치치? 쿵치타. 자, 갈게요. 짜증 쿵치타! 짜증을 날려버려. 쿵치타, 쿵타.